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창세기 강의 영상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는 저희가 이제 자신을 넘어뜨릴 수 있는 질문 네 가지. 아, 그러니까 가장 성경에서, 개신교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때 혹은 하나님과 관계성을 가질 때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질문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중요한 질문, 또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질문이지만은 어, 그냥 추상적으로 알고 있었던 그런 질문들 중에 이제 네 가지를 어, 제가 간추려서 함께 나누었죠. 그래서 지난주일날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왜 굳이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하여야 하셔야 될까라는 질문을 나눴습니다. 혹시 이 질문에 대해서 지난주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지난주 영상 꼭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 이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질문을 함께 나눌 텐데, 다음은 두 번째는 세, 어, 두 번째 질문, 사랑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그토록 큰 고통을 허용하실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사랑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그토록 큰 고통을 허용하실 수 있을까? 그러니까 사랑이신 하나님이라는 그 존재 그 자체는, 그러니까 이 사랑이신 하나님이라는 의미는 누구의 기준, 기준으로 사랑이신 하나님이라면 바로 인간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궁극적 대상은 인간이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주체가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관점에서 봤을 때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어, 지금 우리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 보면은 이 세상에서 가, 되게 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재난, 또 고난, 그런 어려움의 문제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런 일들이, 그런 큰 고통이 결국엔 다 하나님의 주관 안에서 이게 일어났다고 하면은 사랑이신 하나님인데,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데 왜 인간에게 그런 엄청난 고통에 해당하는 그런 고난을 허락하셨을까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뭐 가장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지옥이죠. 그렇죠? 지옥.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왜 지옥을 어, 만드셨을까? 그렇죠? 어, 참 머리가 간지러워서 어, 지옥을 왜 만드셨을까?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죠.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리고 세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건들을 보면은 역사적으로 보면은 홀로코스트 같은 경우에는 홀로코스트가 아니라 홀로코스트죠. 예. 그 독일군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학살하는 사건이죠. 그러니까 당시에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울부짖으면서 이 어, 막 인체 실험도 당하고 고문도 당하고 학대도 당하고 그리고 잔인하게 살인을 당하면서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울부짖으면서 기도했던 게 하나님 살아계시는데 왜 우리를 이렇게 내버려 두시냐요 라는 그런 기도를 그렇게 울부짖는 소리를 막 소리를 고백을 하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사신론, 그러니까 신은 죽었다라는 이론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신, 하나님 자신을 숭배하고 자신을 어, 신앙의 대상자로 모, 어, 모시는 그 유대인들을 어떻게 홀로코스트라는 그렇게 큰 사건 속에서 죽음으로 내버려 둘 수 있는지. 또한 이와 비슷한 사건이 킬링필드죠. 캄보디아에서 일어났던 그, 그러니까 사회주의의 극, 극, 극진적 사회주의 인물이죠. 폴포트. 이 사람이 캄보디아를 지배하고 있을 때 당시에 주, 어, 누구죠? 중, 중, 중국의 마오쩌둥의 이제 그 국가를 형성해 나가는 그 사회주의 정치 방법에 매료돼 가지고 네, 그런 방법을 이제 주, 어, 어디죠? 캄보디아에 그러니까 이상적인 국가를 만드는 그, 그 방법을 그 캄보디아에 적용을 시키면서 네, 정말 수많은 지식인들, 캄보디아 인간의 거의 삼분의 일, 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지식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다 죽여버리죠, 사람을. 그쵸? 그런 사건들이 있었는데, 그런 너무 잔인무도한 그런 사건들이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어떻게 그 인간에게 그런 일들을 허락하실 수 있을까? 우리나라 예로 보면 세월호 사건 같은 경우에도 그렇죠. 예. 정말 죄 없는 그 학생들이, 그렇죠. 어떻게 보면 어, 성인들의, 어른들의 욕심, 어른들의 잘못된 판단에 의해서 어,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
그런 일들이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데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 고민해 볼 수 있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드비전이라는 어, 유니세프 하는 단체죠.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도와주는 기관인데, 거기에 이제 한 달에 어, 그 지, 뭐라고 하죠? 지원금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이제 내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정말 기가 막힌 사연들이 많아요. 정말 아기가 어, 어렸을 때부터 부모 다 잃고 막 몸에는 질병이 생겨가지고 보육원에 맡겨져가지고 자라나는 아이들도 있고, 정말 불우한 환경, 가정, 가정 환경, 그런 것들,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환경들에서 자라나는 사람들도 있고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결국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은 그런 것도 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잖아요. 그러면 왜 그러셨을까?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질문을 던질 수가 있죠. 정, 어, 성경에서 대표적인 사건을 보면은 여덟 명, 노아 여덟 명, 노아 가족 여덟 명을 제외한 전 세계 모든 인류를 물로서 다 쓸어버리는 사건, 노아의 홍수. 사랑의 하나님인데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충분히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질문이죠. 이제 우리가 이거를, 이 질문에 대해서, 이런 사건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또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해 볼 텐데, 먼저 우리가 어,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사랑이신 하나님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그 중에서 그 사랑, 사랑이신 하나님을 의미하는 그 사랑이 정확하게 무엇이냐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음, 이, 사, 이 세상의 존재성을, 존재를 두 가지로 보면은 하나님과 인간이 존재하죠. 그렇죠? 하나님과 인간. 근데 하나님과 인간은 어, 그러니까 완전히 다르죠. 어, 뭐, 뭐가 다르다. 그러니까 존재 자체가 다르다는 의미는 뭐 성향도 다르고 능력도 다르고 여러 가지 다르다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대로 보면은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은 여호와 하나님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그런 관점으로 볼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것들의 원인은 중심이죠, 중심. 그쵸? 중심을 기준으로 하는. 근데 인간은 외모라는 것입니다. 외모. 그러면 이러한 관점으로 보면은 어, 인간이 말하는 사랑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사랑은 이제 개념이 다를 수밖에 없죠.
그럼 무엇이 다르냐? 성경에서 보면은 사랑이라는 그 단어가 헬라어로 일반적으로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아가페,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또 하나는 인간의 사랑, 필레오. 그쵸, 필레오의 사랑이 나옵니다. 근데 이 사건을, 아, 이 단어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어, 예수님께서 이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질문한 그 세 번, 세 번 질문한 그 말씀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물어봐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근데 거기서 사랑의 단어는 아가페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네가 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느냐. 근데 베드로가 대답하는 것은 필레오라고 해요. 내가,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아나이다 할 때 그 사랑이 필레오입니다. 필레오는 인간적인 사랑, 인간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거죠. 예수님께서 야 베드로야, 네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베드로는 저는 인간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 물어볼 때도 네가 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두 번째 대답도 베드로도 아닙니다. 나는 인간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에서 예수님이 이제 또 물어볼 때 네가 나를 사랑하냐 할 때 거기서 사랑은 아가페가 아니라 필레오, 단어가 필레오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나를 인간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내가 주를 사랑한 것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하나요? 그쵸? 그러니까 거기서도 필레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은 필레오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근데 하나님의 하나님이 어, 누구죠? 인간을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가페의 사랑은 무슨 말이냐면 인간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창세기의 관점으로 보면은 생령, 그러니까 어, 인간의 마음에 심령에 성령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우리의 주인 되주심으로써, 내 심령의 주인 되주심으로써 그 예수님의 지배로 살아갈 때에 그 예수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사랑이 바로 아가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가페의 사랑은 자체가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사랑의 의미, 그러니까 자체가 뭐냐면 인간 자체예요. 그래서 인간이 아무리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가장 어, 어, 극적인 표현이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대신 죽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대신 죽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생명을 위해서 내가 대신 죽는 거잖아요. 나로 인해서 그 사람이 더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더 살 수 있다는 것은 결국에는 어디에서 삶이에요? 이 육신의 삶에서 더 살 수 있는 거지, 결국에는 언젠간 그 사람도 다시 죽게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 자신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그쵸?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주인으로 모시게 되면은 우리는 육신의 삶에서 더 사는 게 아니라 영의 삶, 그쵸? 영생을 얻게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영원한 삶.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대상이 누구예요? 영이죠. 근데 인간의 사랑의 대상은 육이라는 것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원래 사랑이신 하나님, 이런 의미는 어떤 사랑이신? 아가페이신 하나님이란 뜻이죠. 근데 사실은 이 질문 자체가, 이 질문 자체에서 이 사랑이신 하나님의 의미는 사실은 필레오의 사랑의 하나님으로 우리가 그렇게 개념을 이해하고 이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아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그러니까 아가페 사랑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혹은 아가페 사랑이라는 전제로 우리가 사건을 봤을 때 그 사건 자체를 이해하는 게가 참 어렵죠. 그렇죠? 우리 다 알지 못하죠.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전제가 뭐여야 되냐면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의 사랑에 대한 전적인 믿음이 전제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가 정말 불치병에 걸렸어. 정말 어려움이 당했어. 근데 이 당했다고 할지라도 아, 이게 나를 하나님이 전적으로 사랑해 주셔서 나에게 이걸 허락하신 거구나 라는 전적인 그런 믿음, 그러니까 인격적인 관계에서 형성된 믿음이 전제하에 그 사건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말은 제가 이렇게 쉽게 하지만은 사실 저 또한 굉장히 이해가 안 되고 어렵고 어, 참 안타까운 그런 사건들이 많아요. 세월호 사건만 하더라도 이해가 안 되죠. 저 또한 그 숨겨진 어떻게 하나님의 그 역사함을 다 이해를 하겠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이라는 그런 전제 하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그렇게 전체적인 어떤 이해이죠. 부분적으로는 저도 참 이야기가 좀 어려울 정도죠. 그렇죠? 그러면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을 지옥에 보낼 수 있을까?
그쵸? 그러니까는 여기까지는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제 우리 인간적인 시점에서 볼 때 너무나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는 어쨌든 하나님의 사랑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초점은 뭐냐면 내 육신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나를 만나주기 위한, 그쵸? 그 영의 대상으로서의 목적으로 일어나는 일들, 그쵸? 일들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얍복강에서의 야곱이죠. 도대체 그 야, 야곱의 심령을 하나님께 어떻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야곱의 육체를 쳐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고통을, 고난을 주무, 줌으로써, 줌으로써 그 야곱의 영을 얻기 위해서. 그쵸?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이런 사건들을 이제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아까 제가 얘기했다시피 구체적으로 이게 하나하나 이해가 다 다진, 다 되진 않죠. 동, 공감도 되지 않고 동의도 되지 않고, 그럼에도 안타까운 마음이 있죠. 어려운 마음이 있고. 그렇죠? 하지만은 예, 사랑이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이 아가페의 사랑, 즉 대상을 영으로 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이런 일들을 하나님의 안에서 다 허용하시고 주관하시는 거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질문을 지옥이라고 한번 볼게요. 이제 이번엔 지옥. 그러니까 천국과 지옥. 이 개념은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있고 혹은, 혹은 그 당, 사건을 당하는 그 당사자, 그쵸? 그 당, 당사자에게서 일어났던 일들은 이 세상의 일이잖아요. 그쵸? 근데 요거는 지옥은 이제 사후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사후에 일어나는 천국과 지옥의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육신에 있었던 일과 육신이 끝나고 영으로 있는 데서 주어지는 일은 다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지옥을 왜 보낼까? 당연히 사랑이신 하나님이겠죠. 사랑이신 하나님은 아가페의 하나님이죠. 근데 중요한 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사후에 일어나는 거는, 거는 사후에 일어나는 일들은 우리가 창세기에서 신에 대한 정립을 했듯이 우리가 사후에 만나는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즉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울 수밖에 없는 하나님. 우리가 그 삼위일체, 전능하신 하나님에도 불구하고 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지난주에 나눴죠. 거기서 그 공의의 하나님을 만나는 게 되는데 거기서는 지옥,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죠. 그렇죠? 공의의 하나님인 거죠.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 그 뭐죠? 어, 공의의 하나님 때문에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죠? 내게, 내가 선하면은 천국에 보내고 내가 악이면은 지옥에 보낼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랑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음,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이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적, 궁극적인 목적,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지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옥에 보내려고 우리 인간을 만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목적은 하나예요. 사랑과 천국 완성. 그러니까 창세기로 보면은 일곱째 날 인간을 천국에 보내기 위해서 우리 인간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천국에 보낸다는 것은 어디? 천국은 어디? 인간과 함께하는 곳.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다는 겁니다. 청, 그러면 천국 완성 역사의 전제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전제가 뭐다? 내가 원해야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의미가 뭐냐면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이 돼야 된다. 뭐 인격적인 관계는 제가 지난주일날 정리를 해드렸나요? 그쵸? 그래서 홀로 계셨던 하나님이, 그러니까 원래는 이 세상을 만들기 전에는 하나님은 홀로 계셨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이 자기와 같은 영적 존재를 만드셨다는 그 의미는 그 영과 함께 하길 원한다는 하나님의 의도가 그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그쵸? 그러니까 그 말인 즉슨 나와 함께하기 원하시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나를 창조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인격적 관계의 속성이 곧 영의 속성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나와 함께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도. 라는 즉슨 뭐예요? 그 영이 나와 함께하길 원한, 원함을 가졌으면 좋겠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함께하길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인격적인 관계의 속성이 곧 영의 속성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부분은 제가 지난주일날 더 자세하게 아마 설명을 해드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이 원해야지 하나님과 천국이 완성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원하지 않으면 천국을 완성시킬 수 없는 거죠. 미완성이죠. 그러면 이 인간을 두 부류로 볼 때 하나님을 원하는 인간과 하나님을 원하지 않는 인간, 이 두 부류로 나눌 수 있거든요. 그 하나님을 원하는 인간은 어디 가겠어요? 원래 목적대로의 신 천국을 보낼 수밖에, 보내게 되는 거죠. 그렇죠? 천국에 가는 거죠. 그러면 원하지 않는 자, 인격적인 관계니까 원하지 않는 자를 강제로 천국에 데려갈 수는 없잖아요. 왜냐면 인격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나요?
만약에 강제로 데리고 가면 그건 비인격적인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럼 원하지 않는 자가 살아가야 하는 곳을 하나님께서 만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영이라는 존재는 영원히 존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 하고, 한, 했던 영원한 영의 존재는 천국이라는 하나님의 원래 만들었던 목적인 장소가 있어요. 그러면 원하지 않는 자가 살아가야 되는 곳도 하나님께서 만드셔야 되죠. 그렇죠? 그게 바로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옥은 왜 고통스러운가? 그러니까 지옥을 고통스럽게 만들려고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옥을 목적으로 두고 만드신 게 아니라니까요. 천국을 목적으로 두고, 천국은, 천국의 속성은, 그러니까 뭐 다, 많은 것들을 표현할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평안의 극치, 평안의 극치가 천국이라고 보면은, 그러면 결국에는 지옥이라는 것은 이거와 완전히 상반되는 속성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평안의 극치가 바로 고통의 극치로 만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옥이. 그쵸? 그래서 지옥은 고통스러운 곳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옥을 고통스럽게 만드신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이 목적이고 천국이 평안의 극치인 그 곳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이거와 상반되는 장소가, 그쵸? 결국에는 지옥을 하나님께서 만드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원하지 않는 자가 살아가야 되는 곳이니까. 그래서 홍수도 우리가 홍수의 심판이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홍수를 하신 이유는 그 여덟 명을 구원하기 위한 구원이지, 그쵸? 하나님의 목적은 구원이니까. 하나님의 목적이 다른 여덟 명, 노아 홍수 여덟 명, 그러니까 노아를 제외한, 노아 여덟 명을 제외한 다른 인간들을 다 물에 빠뜨려 죽이려고 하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구원하는 게 목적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홍수 심판을 일으키게, 일으키게 되는 거고, 거기서 하나님을 믿지 못한, 그러니까 거기에 창세기 어, 오 장인가요? 거기서 말씀대로라면, 아니 오 장이 아니지, 칠 장인가? 육 장, 육 장의 칠 장 말씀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영이 영원히 함께하지 않는 그, 즉 육신, 육신이 된 그 인간들, 그쵸? 그 인간들이 할 수 없, 인간들은 할 수 없이 심판을 당하게 되는 거죠. 홍수 심판으로. 그래서 홍수의 궁극적인 목적은 구원이지, 원, 구원, 원하지 않는 자들을 위해 심판, 그러니까 심판하는 게 아닙니다. 그 구원이죠. 그죠? 궁극적인 목적은 구원이죠. 그렇죠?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심판을 가리게 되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래서 사랑이신 하나님, 그러니까 사랑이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사랑이 무엇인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자, 아가페 사랑은 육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에 있다. 영을 대상으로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을 위해서 할 수 없이 고난을 주듯이 그런 사건들이 홀로코스트, 킬링필드, 세월호 사건, 노아 홍수인 거죠. 그렇죠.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인간의 관점, 그러니까 인간은 외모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성질로 인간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안타까운 사건들을 다 이해할 수는 없죠. 그리고 이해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도 이거는 아가페이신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당사자인 그 사람에게도 혹은 그걸 바라보고 있는 우리에게도 우리 영에게 가장 최고의 것을 주셨다 라는 그런 하나님의 향한 전적인 믿음이 전제하에서 우리가 이 사건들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의 개념이 이제 다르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옥에 대해서는 말씀드렸다시피 사후 사건이기 때문에 어떤 사랑이신 하나님의 성립이 안 되죠. 거기서는 성부 하나님, 즉 그 공의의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천국과 지옥으로 나누는 것이고, 그 이 땅에서 천국과 지옥으로 판결 받는 것도 아까 얘기했다시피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아가페 하나님은 목적이 우리의 영과 함께하는 거죠. 근데 인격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과 함께하지 않는 인간의 영을 위해서 그 영이 살아갈, 살아가야 되고, 그 영이 천국을 싫다고 하니까 그 영이 살아가야 되는 곳이 바로 대안으로 만들어진 게 지옥이고, 또 지옥이 고통스러운 이유가 지옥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평안의 극치로 만들다 보니까 그거와 상반되게 상반되게 만든 것이 바로 지옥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됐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